안녕하세요. 음악 캠프의 분위기 있는 남자 박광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을빛 향기 같은 여자 홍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그러움을 가득 담은 MC 김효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확실히 가을입니다.
네.
두 분의 의상을 보니까 더욱더 가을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네,
예.
예, 오늘이 9월 말일인데요.
그렇죠?
네.
저희가 이렇게 의상을 준비한 건 이제 가을이 다가왔기 때문인데요.
네.
네.
오늘 음악 캠프에서 가수 여러분도 이 가을을 맞을 준비를 하시고 계시다고
네.
네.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확실히 특별하죠?
네. 예, 오늘 아주 특별합니다.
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저희가 진짜 진짜 특별한 무대를 마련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궁금하시죠?
네.
바로 4년 7개월 만에 돌아온 서태지 씨의 화려한 컴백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특집이 아닌 TV 프로그램에서는 저희 음악 캠프가 처음이란 말씀이시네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예.
파격적인 하드코어 신비주의, 강력한 외모로 우리들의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는
네. 네.
네.
환상의 뮤지션, 바로 서태지 씨의 스페셜 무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예, 아마 끝까지 지켜보시지 않는 분들 분명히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예.
효진 씨,
맞아요.
예.
자, 1위 후보 말씀해 주시죠.
예, 지난주에 이어서 킹카에 등극하는 홍경민 씨, 그리고 다크호스 박지훈 씨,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조성모 씨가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 예.
네.
정말 대단한 접전이 펼쳐질 텐데요.
네.
자, 여러분의 참여가 더없이 중요할 때입니다. 이번 주도 역시 거리 투표가 실시되었죠.
그럼요.
예.
예, 지금 그 개표 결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1위 투표에 참여해 주실 분은요.
예.
홍경민은 1580에 21번, 박지훈은 1580에 23번.
1580에 22번.
<laughs> 잘못 얘기했.
22번.
예, 그리고 홍경민은 1580에 22번, 조성모는 1580에 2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네. 네네.
네, 그리고 오늘 투표는 천량 고 MBC 송으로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후보를 클릭해주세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무대, 흥겨운 라틴 댄스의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홍경민!
흔들.